안녕하세요. 제가 휴대용 기포기를 두 가지 종류를 샀거든요. 일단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후지토키 FP 천이라는 휴대용 펌프고요. 이건 한 이만 사천 원 돈 해요. 이 왼쪽에 요거는 보유사의 음, 에어펌프. 얘는 가격이 육천 원, 굉장히 저렴하죠. 좀 비싼 거랑 싼 거랑 무슨 차이가 있나 한번 비교해 보려고요. 일단은 저렴이 제품부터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음, 구성은 되게 단순하네요. 설명서랑 본체만 들어있어요. 나사를 열면 어, 여기 에어호스랑 콩돌이 안에 들어있었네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고무 실링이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생활 방수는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이 휴대용 펌프를 왜 쓰냐, 고기를 잡았다 바로 놔주거나 뭐 아니면 바로 잡아서 먹거나 그런 경우에는 크게 필요가 없지만, 아이스박스 같은 데다가 내가 잡은 물고기를 살려서 오기 위해서는 물속에 용존산소량을 유지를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휴대용 기포기가 필요합니다. 저는 제가 낚시하면서 이게 필요가 있는 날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날이 오긴 하네요. 후지토키 FP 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어, 얘도 여기 실리콘 재질의 에어호스 하나 들어있고요. 얘도 역시 여기 나사식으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고요. 아, 일반적인 에이투, 에이쓰리 사이즈의 배터리가 아닌 옛날 시계에 들어가는 큰 배터리가 들어가네요. 왼쪽이 육천 원짜리, 오른쪽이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 작동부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오호, 좀 여, 여기가 모터가 좀 더 큰 거? 구조 똑같은데? 근데 왜 가격 차이는 한 네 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더 출량이 조금 다를까요?
앞에 영상에서 확인하셨듯이 에어 토출량이 상당히 차이가 나네요. 가격 차이가 네 배인데 토출량 차이도 거의 네 배 <laughs> 나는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비싼 게 이유는 있었네요.
와우.
근데 다만 이 후지토키 FP 천 얘는 소음이 어마무시하다는 거. 그 양동이 하나당 빙어 백오십 마리씩 총 삼백 마리를 한번 이동을 시켜봤거든요. 한 1시간 정도 이동을 했는데 지금 일단 왼쪽에 이 후지토키 펌프에서는 에어가 많이 나와서 그런지 좀 빙어들이 많이 살았어요. 대부분 살았거든요. 보유 D200 이 기포기에서는 좀 죽은 애들이 많이 보이네요. 에어 토출량도 옆에 후지토키에 비하면은 좀 볼품 없죠. 자, 이렇게 두 가지의 휴대용 기포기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뭐 저의 결론은 그래요. 이 두 가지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고, 요즘에 그 유에스비 기포기가 잘 나오더라고요. 제가 유에스비 기포기를 사지 않은 이유는 그 보조 배터리를 따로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좀 귀찮을 것 같아서 후지토키 이 제품이 소음만 아니면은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 소음이 너무 커가지고. 아무튼 결론은 유에스비 기포기 사세요. 얘네는 아닙니다. 둘 다 아니에요. 자, 그럼 안녕.